Lighthouse에서는 로그라는 레이더급 보스 AI들이 나옵니다. 건물 옥상 등에서 거치형 중기관총을 쏘기도 합니다. 사주 경계를 매우 잘해서 안 들키게 잡아야 합니다.
아, 또 존내 가리네 이거 화면.
N 눌러서 불을 켜십시오. 아, 두경을 켜십시오.
내 눈.
49, 29, 19 다 써봤는데 파란 게 제일 잘 나은 것 같아요. 저격할 때는. 괜히 저격 scav들이 이거 끼고 오면 나. 있다.
발소리 나네.
네.
바로 앞에 여기 붙어 있는데.
예.
잡았어?
저 들어왔어요?
걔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.
나 연발총이 아니라서.
알았어, 내가 볼게.
네, 피스톨이라서.
잡았어. 바로 앞에 있었어, 바로 앞에.
나이스. 저 파밍해도 돼요.
파밍해봐, 너가. 너 어차피 연발총 없잖아.
제가? 누워서 해야 되는데. 서서 하면 총 맞아. M4네.
저기 옥상 기관총 사수 잡는다.
네.
잡았어.
Good.
나 쳐다보고 있던데?
똥탄. 아까 우리 한번 쏴서 그래요. 이쪽으로. 루트로. 아마 지금 유탄맨 죽었을 거거든요. 누가 쏴가지고. 저희 바로 왼쪽에 PMC 한 명 있다 생각해야 돼요, 지금. 루트님.
응?
이거. 바닥에. 바로 팬티로.
오케이. 비트코인도 나오는구나. 기회의 땅이네, 등대가. 그 트럭 라인 쪽에 아니야? 도로 있는 라인?
네, 그런 것 같아요.
<gasps> 이거 빤스에 못 넣어.
그냥 챙겨가시면 돼요. 아, 가방에 안 들어가요?
가방에 넣었어.
유탄 사수는 여기 못 쏴요. 그리고 뒤에 네, 기관총사 잡아야 돼.
기관총 사수 있다, 저거. 뭐야? 튕겨내는데? 도망갔어.
오케이. 루트님이 쏘던 애가 이거 기관총이 아니라 유탄이에요, 유탄.
아, 그래?
네.
아니, 아직 있어, 저기.
아, 왜 이렇게 뛰어다녀? 잡았다. 어우 씨.
뭐 있지? GP코인.
이 위에도 있는 거 아니야? 또?
네, 다시 있겠죠?
저 새끼 저기 있다. 뭐야?
돌아서 기관총 잡았다. 기관총 잡았다. 잡을게요.
어? 어? 내가 잡았어.
나이스.
<laughs>
Good. 야간에는 좀 여유로워요 여기. 대신에 애들이 후레쉬 딱 키는 순간 바로 빠져야 돼.
아. 우리 왔던 데도 이제 올 것 같은데.
네, 슬슬 올 거예요. 처리 가능?
어.
한 마리 더 있다. 잡았어요?
어, 다 잡았어. 어디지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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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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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<coughs>
<laughs> 죽을라 그래? 여기, 여기로, 여기로. 여기 움푹 파인 데서 눌러서 처리하세요.
<coughs>
온다! 소리.
어. 준내 온다. 어떻게 할 거야, 자리? 아, 거기 그렇게?
나오는 거 그냥 이렇게 쏘면 돼요.
오케이.
안 죽었어! 오!
야, 쟤 무빙 뭐야?
I see the enemy.
나온다! 나왔어, 나왔어.
나 빠졌어, 살짝.
잡았고.
후레쉬 때문에 안 보여. 아, 오케이. Good.
잡았고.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 Farming, farming!
다 잡았어?
네, 다 잡았어.
잘했어, 잘했어.
아, 근데 얘도 안 달다. 별로 맛없다.
그래?
좀 그렇다.
얘 까빠는 어때?
까빠 그거 4클짜리 괜찮은 건데 내보다 0이네.
내구도가 다 작살났어, 중에.
이쪽으로. 이제 건물 들어와서 여기는 4마리가 끝이거든요.
문 닫았어.
건물에서 야중에 보면 돼요. 여기 선반 밑에 1층 선반에만 이것저것 많이 나와요. 그래픽카드, 테트리스 이런 것도 다 나오고.
얘들이 이거 독점하려고 말이야. 여기 그냥 버티키고 있었구만. 어, 무거워. 나 몸이 너무 무거운데?
제가 준 인젝터 케이스에 뮬 있죠.
아, 뮬 썰게.
뮬이랑 프로피트 같이 쓰셔야 돼요.
프로피탈?
네, 뮬 쓰면 체력 따요.
아, 오케이.
달구만.
달달해.
난 장비를 가지고 와야겠어 계속 저렇게. 와, 달빛이 엄청 밝다.
앞에 천막에도 비코 나오거든요.
앞에 천막?
네.
뛰어가볼까?
네. 제가
아야! 쟤.
응아!
아메타메!
아! <laughs>
왜 못 잡았어 멍청이처럼.
저 새끼 왜 안 죽어? 쫄았어 죽었어.
오, 후레쉬. 저 새끼 무적인 것 같아. 방금 맞췄는데. 전술 조명이라서 못 깨는 거예요. 제 총에 끼고 있는 거라. 어? 죽었네. 조명이 저렇게 보여가지고 존내 위험해 보이네. 와. 총이 저게 걸쳐있어.
<laughs> 쭉 내려가서 왼쪽 가면은 탈출. 탈출!
좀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는 자리네요. 어디에 똥싸개가 우리를 노려보고 있을지 몰라. 아, 에임이 너무 부족하다.
레벨이 6인걸.
적당히 해야지 그래도.
아, 여기 조심해야 돼요.
뭐 이러는데 배그는 딱 너무 개머리판, 야 너넨 이거 써야 돼 하고 개머리판 하나만 있어서
안 깨우면 짜증나고.
그런 부착물을 좀 더 다양하게. 근데.